모두해 모두의마블.
아하이! 하이!
아, 가면 때문에 안 보이는 거야.
오늘 경기의 우승자까지가 왕중왕전에 올라가는 마지막 팀이 이제 걸러지게 됩니다.
네. 특히나 그 두 번째 차하고 세 번째 차에서의 어떤 그 실력들은 말이죠.
그렇죠.
진짜 소름 돋았죠.
그렇죠. 한 명은 떨어질 사람이 정해져 있고, 예.
네. <laughs> 4강전 같은 경우에는 단판제로 그냥 끝내버리고요.
네. 네.
그리고 결승전에 올라갔을 경우에는 3전 2선승제로 무려 1,000만 원을 놓고 경기를 펼치게 됩니다.
네. 이벤트 존에 들어가면은 또 저희가 핸드폰을 선물로 드리죠.
그렇죠.
네, 올림픽 그랑프리 엑스포 페스티벌을 많이 여신분께 드립니다.
따허.
오늘의 주제는 바로 friendlyship. 예, 그래서 동료가 되도록 하겠습니다.
Friendship이에요? Friendlyship이에요? <laughs>
Love lovely.
그럼 friendly하고 프렌드하고는 뭔 차이예요?
자, 그런데 말이죠. <laughs> 제가 얘기를 만나봤는데
맵이 또, 예, 또 새로운 신규 맵이 아직까지 안 나온 맵이 하나가 있어요.
테마파크!
그렇죠.
테마파크!
오늘은 테마파크를 볼 수 있을지 굉장히 기대가 많이 됩니다.
테마파크가 나오면 재밌는 거죠.
전 좀 나왔으면 좋겠어요.
재미있으니까요.
조작을 하죠.
<laughs> 온게임넷.
아, 미안합니다.
나가세요.
자, 동료의 마블 과연 어떤 팀들이 경기를 펼칠지 먼저 지우씨께서 조추첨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
네.
네.
나!
첫 번째 팀은 스피드입니다.
아, 스피.
스피드!
스피드팀이 바로 형님과 알고 지내는
형님아가.
아, 그치, 그 친구군요.
그 레이싱 그 모델분과 레이싱.
레싱?
모델이요?
네.
모델?
자, 오늘만큼은 지우 씨가 오늘 좀 긴장하셔야 될 것 같고요.
아, 그러네요.
예.
긴장되네요.
스피드 팀과 붙을 팀은 어떤 팀이 될까요?
이게 팀 이름 왜 이렇게 길죠?
<laughs> 아, 외우고 보여줘야 되니까.
공재벌과 한물간 김재벌. <laughs> 뭐예요?
<laughs> 뭐.